알았어, 임마.
일로와, 이 새끼야. 이 새끼야, 일로와.
아!
<laughs>
아니, 저거 어떻게 하라고, 그럼.
<laughs> 아무것도 없다고?
저거 어떡하라고요? 친구 데리고 오던가.
아, 친구가 갑니다. 딱 기다리세요.
아니, 친구 오면 뭐하냐고 지금 칠레.
내가 우리 하나도 기다렸지.
내 친구 왔다, 친구 돌아왔다, 야.
내가 돌아왔다. 멍청하고도 민기한 녀석들.
왔구나, 왔구나, 친구야.
근데 우리 포탑 상태 왜 그래?
왔구나. 그러게, 나서스 선체파괴자야, 19?
뭐야 이거? 뭐야 이거 나가서 그러니까 이거 이블린 은신이 이상해졌는데 나?
응?
이블린 은신이 이거 사거리가 안 보여 나한테는.
괜찮은데? 그냥 벽으로 밀, 어?
김민성 나와.
이리안. 잠깐만.
김민성이 말을 안 해.
거기로 밀면 내가 가지.
김민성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?
응, 기절이야.
말을 안 해.
아, 도망가!
응, 저마야.
황금
마이크 꺼졌는지 모르는 걸 수도 있어.
아니, 이블린!
은신 어.
이블린?
김민성 마이크 꺼져.
너는 여기 있지.
응, 잘 가. 아니야.
내가
이블린님.
여기
간다.
이블린님, 그거 맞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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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여기다. 아니 왜 뭐야?
빵태원 저기 있어.
어.
아!
빵태원 저기 있어, 네.
나 살려줘.
안녕하세요.
아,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
안 된다, 안 된다, 이거 내 거다.
오지 마세요.
아이고
오지 마세요.
안 된다.
안녕하세요.
아, <laughs> 이게 맞냐?
<laughs>
이게 맞아? 장렬하게.
어.